총알이 없어요! 잠깐만요! 2번 총!
하요하요.
저기 scav인 것 같고. 아. 네, 이거 후레쉬 안 켰으면 안 보였잖아. 후레쉬 켜니까 보이잖아. 이래서 켜야 되는 거야. 초파. 저 녀석 맨날 초파를 찾아. 초파. 4kill. 발소리 저거 scav겠지? 총소리. 총소리! 오른쪽에 발소리 나는데 이건가?
Эй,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 мы так... Ах ты ебагла!
어? 위층인가 본데? 머리 위네. PMC네. 머리 위에 한 명 더 있어. 이거 여기로 올라가면 미친놈이겠지? 저기 여기 있는데. 하지만 나는 이 구역의 미친년. 올라가도록 할게. 하지만 나는 이 구역의 미친년이기 때문에 올라가도록 할게.
2kill 추가요. 6kill. 누가 죽은 거 맞냐고? 탄 치는 소리. 총소리. 근데 많이 못 뛰어. 많이 뛰면 안 돼. 왜냐면 스태미나 없어. 뭐야, 나온 소리. 나온 소리 뭐지? 아래층인가? 아, 여기 TTS. 아, TTS에 사람이 있어? 일단 총소리 멀거든요? TTS 체크하고. 다인큐면 죽는데 이러다가. 아씨, 다인큐네. 죽을 뻔했네.
Just die already! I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아, 저것들 죽여가지고 킬 좀 올려야 되는데. 3명이야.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쪽에 하나. 3인큐에서 4인큐 정도 되는 거야. 내려가자, 그냥. 발소리. 4인큐 온다. 이거 사람 따고 시작합시다. 제일 불리하니까. 4인큐네, 미친. 3인큐였어? 4인큐가 아니라 3인큐였구나. 엄청난 뉴비네. 뉴비. 위치를 몰라가지고. 와, 박살났어. 이 새끼들 또 한 명 숨어있을 수도 있어. 4인큐일 수도 있어.
이렇게 뭔가 17인데 반동이 또 낮죠. 이래서 subsonic을 쓰는 거예요. 반동이 낮으니까 잡기가 편하잖아. 진짜 subsonic 뚠뚠이들 상대할 때 힘든데 어차피 맵 내에 지금 오클에 사클 헬멧 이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그리고 만약에 만나면 그냥 헤드 때리면 되지. 만약에 재수없게 만나면 헤드 때리지 뭐. 그치, subsonic이 뉴비 담당 일진이에요. 어차피 많지 않으니까 subsonic 쓰셔도 돼요. 진짜. 여러분들도 30레벨 넘었으면 38탄창에 subsonic 써보세요. 차원이 다르고. 움프 같은 거 쓰지 말고 레벨 30이나 찍었으면 메카닉 뚫렸으면 움프 같은 거 쓰지 말고. 너 새끼 소음기로 머리 뚝배기 때리는 게 너 새끼였냐? 깜짝 놀랬다. 머리를 요 안에 넣어놔야 돼. 얘 시체 안에. 스부드, 아이씨, 이거였구나. 내가 뭘 맞았나 했더니 소음기 스부드였구나. 탄이 좀 안 좋은 탄인가 봐. LPS. SMB? 그럼 죽었을 텐데 얘도 아니네. 그러면 저거 AP탄이 맞나 보다. 이거 맞았나 보다. 그렇지. 이거 찾고 있었어. 아, 얘도 소음기네. 셋 다 소음기네. 뭐 맞았는지 모르겠다 이러면. 이거 맞았을 수도 있고 저거 맞았을 수도 있고 저거 맞았을 수도 있고 셋 다 소음기면 뭐 맞았는지 모르겠다. 얘가 때렸을 수도 있어요. 소음기 소리 워낙에 작다 보니까 저거 AKM도 쟤한테 맞았을 수도 있고 누구한테 맞았는지 모르겠네 이러면. 왜 아이템 다 버리냐고요? scav들이 주워서 귀농할 거를 할 수 있거든요. 이제부터 나도 PMC! 내가 바로 조조다. 유백호 딱 기다려라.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PMC 장비급이면 좀 없애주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저 뭐지? 저 시체 같은데? 소음기? 아직도 PMC가 남아있는 거야? 아니면 scav야? 두 명인데? PMC인데? 샷! 나이스. 진통제가 없다.
총알이 없어요! 잠깐만요! 2번 총! 총알 다 썼네, MP7. 파밍큐 컷! S부대야, 고마워! 네 덕분에 내가 살아남았어. 죽을 뻔했는데. 나 유백호 드디어 천하통일했다. 역시 천하통일은 엄백호로 해야지. 제맛이지. 31렙. 한 명 25, 한 명은 31. <clears throat> 수류탄. 그 다음 한 명은 24. 올킬. 이거 이 시체 때문에 내가 계속 헷갈렸어. 아니 선생님 죽었으면 누워 계셔야지 왜 서 계셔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만들어요. 가방 어쨌더라? 여기 있었습니다. 가방은. 가방은 이곳이었습니다. 시간도 없구나. 하지 말자. 뭔 칸성비니. 시간도 없는데. 빨리 마저 파밍이나 조금 하다 가자. 맞다, DTMDR. DTMDR 챙기고. 이거 뭐야? 아, 어떡해! 버그 걸렸어! 육해부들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어. 아, 조졌다. <laughs> 이 버그는 뭐지? MP7, 우린 영원히 함께야. 탈출을 하고 싶은데 육해부 탈출 시간이라서 겹쳤어. 조졌어. 나머지 절반 미만, 이거 10발 탄창이잖아. 이제 한 3발 남은 총알로 싸워야 돼. 지금 육해부랑 탈출이 겹치고 있어. 조졌어.
이걸 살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야. 가방 벗고 탈출하는 방법. 유캐브들이 탈출하고 있어가지고 탈출구 가면 죽어요. 지금 한둘이 아니야. 지금 한 명 1인큐 지나갔고 지금 여기 앞에 2인큐 듀오야 얘는. 근데 난 남은 총알이 3발이야. 가방 버려지기 안 되는 거 아니야? 버려지네. 얘들아 좀 빨리 좀 나가라. 2분밖에 안 남았다. 이멀컴까지 뛰어가려면 너무 아슬아슬해가지고. 그리고 scav 만나서 scav랑 또 총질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hell gate 열리기 때문에 그냥 가방 없으면 탈출해야 돼. 아, 저 유캐브 새끼들 빨리빨리 좀 나가지 진짜. 이씨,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나가는 게. 가방아 잘 있어. My bag. 이거 왜 안 없어지냐. <laughs> 오, 미친. PMC 9kill. 내 최다kill 갱신. 아니 최다kill 갱신했는데 이거 가오 떨어지게 이게 뭐냐. 이거 아, 최다kill 갱신했는데 가오 떨어지게 이게 뭐야. 그래도 너와 함께 9kill을 했어 MP7아. 너도 보고 있지? 우리 최다kill을 내 최애총 MP7을 했구나. 아, 1kill은 스브드지만 아무튼 간에 너와 함께 했어. 우린 영원히 함께야. 우리 MP7 우리 사격 좀 할까? 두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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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 우린 영원히 함께야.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